현장 위키미키 유정, 안무 난이도 최상, 운동으로 체력 다졌다. 현장 위키미키 유정, 안무 난이도 최상, 운동으로 체력 다졌다. 이에 유정은 안무가 정말 힘들다. 연습실에서 연습을 마치고 나면 호흡 힘들 정도다 고 말했다. 쉽지 않은 신곡 소화를 위해 체력 관리에 힘썼다는 유정. 그는 저번 앨범보다 파워도 강해지고 성숙해졌다. 퍼포먼스 역시 덩달아 업그레이드 됐다. 노래와 춤을 잘 소화하기 위해 안 하던 운동도 했다고 전했다. 엘리 역시 활동에 앞서 다이어트를 감행하며 남다른 각오로 임했다고. 그의 노력이 통해서였을까. 멤버들이 직접 투표한 신곡 라라라와 가장 잘 어울리는 멤버에 엘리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다. 출처 톱스타뉴스. 이에 엘리는 열심히 했을 뿐인데 뽑아줘서 고맙다. 이 기회를 삼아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며 기쁜 소감을 밝혔다. 영광의 일 위를 차지한 엘리는 즉석에서 일어나 기념 포즈를 선보이기도. 웃음이 많은 위키미키 멤버들은 연신 박수를 치며 즐거운 표정으로 화답했다. 이천십칠 년 데뷔한 걸그룹 중 음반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며 산뜻한 출발을 알린 위키미키. 팔 인 팔색 다양한 매력으로 무장한 위키미키가 신곡 라라라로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. 위키미키는 이십일 일 오후 여섯 시 발표된 미니 두집 앨범 엘유씨케이와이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. 출처 톱스타뉴스.